오늘 말씀 1절에 보시면 선지자 학개와 스가랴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 두 선지자가 예언합니다. 그 내용은 2절 말씀에 보시는 대로 이 학개와 스가랴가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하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2절 말씀에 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했다는 것으로 보아서 이들이 이 성전 건축을 그동안 멈추었다는 것을 우리가 직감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 우리가 다양한 이유로 우리가 하는 일들을 중단하거나 멈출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으로부터 100년 전에 1909년도에 독일 태생의 인류학자인 아놀드 반 게넵이란 분이 여러 집단이나 개인의 그 모험과 도전의 사례를 모아서 통과 의례, 영어로는 Rites of Passage라고 통과 의례란 책을 지금으로부터 100년 전에 출간했습니다. 여러분, 이 책의 저자인 반 게넵이 이 책을 통해서 우리가 무언가 도전을 수행할 때 예외 없이 맞닥뜨리게 되는 과정들이 있다고 이 책을 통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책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인들이 사용하는 단어인 통과 의례의 시초가 된 책입니다. 반 게넵이 이 책에서 어떤 집단이나 개인이 어떤 일을 도전하거나 수행할 때 반드시 맞닥뜨리게 되는 과정들이 있는데 그 첫 번째가 무엇이냐면 분리의 단계입니다. 이것은 그동안 살던 방식이나 환경에서 벗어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도전할 때 그동안 살던 방식이나 생활 패턴이나 환경에서 일단은 벗어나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계는 무엇이냐면 전이의 단계입니다. 영어로는 트랜지션인데 우리가 이제 전에 있던 삶의 방식에서 완전히 새로운 삶의 방식이나 방법들로 전이되는 단계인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바로 이 전이 단계에서 집단이나 개인은 계속 나아갈 것인지 혹은 포기할 것인지 기로에 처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때 이 수많은 사람들이나 집단이 이때 수많은 사람들이 포기하게 되고 이 포기할 때 수많은 이유들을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반게넵이 말하길 우리가 오지를 돌아다니든지 아프리카에서 사자를 사냥하든지 또 도시에 살면서 무엇을 도전하든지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우리가 반드시 이 과정을 통과하게 된다고, 이것이 우리의 통과 의례이라고 이 책을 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16년간 이 예루살렘 성전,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다가 멈춘 이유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우리가 보진 않았지만 우리 에스라서 전장인 4장을 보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예루살렘에서 성전을 건축하기 시작하니까 북쪽 사람들이 그 소식을 듣고 내려와서 우리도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니까 같이 이 성전을 건축하자라고 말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이 북쪽 사람들을 4장 1절에 보면 이 우리도 같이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니까 이 일에 우리도 동참시켜달라 라고 말한 이 사람들을 4장 1절에 분명하게 성경이 뭐라고 말하냐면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들이 내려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서 이스라엘이나 유다의 대적들이라고 성경이 표현하면 이건 단순히 정치적이거나 군사적인 대적을 넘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을 표현할 때 유다나 이스라엘의 대적들이라고 표현합니다. 물론 이들이 지금 말로는 우리도 같이 건축하자, 우리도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니까 같이 건축하자라고 제안했지만 이들은 분명하게 불순한 의도를 가지고 이 일에 지금 참여하려고 하고 있는 것을 성경이 1절부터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북쪽 사람들이 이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는 이 모든 것을 4장에 보면 계속해서 방해합니다. 방해하고 관리들에게 뇌물을 줘서 이 성전을 중단시킵니다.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16년간 성전 건축을 중단하게 된 첫 번째 이유입니다. 바로 첫 번째 이유는 외부의 압력 때문이었죠. 그들의 외부의 환경 때문에 이들이 성전 건축하는 것을 멈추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학개서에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가 한번 성경을 피셔서 구약성경 학개서 1장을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구약 1310페이지인데 우리가 학개서 1장 1절과 2절 말씀을 보시면 이들이 성전 건축을 중단한 이유를 하나님께서 학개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1절과 2절 말씀 보시면 다리오 왕 제2년 여섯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로 말미암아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러분 여기 보면 1절에 보면 다리오 왕 제2년 6월 1일에 하나님의 말씀이 학개를 통해서 그 스룹바벨과 여호수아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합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그것이 2절 말씀에 기록되었는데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학개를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이 백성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냐면 지금 하나님의 건축할 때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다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 백성이 왜 16년간 아직 우리가 때가 아직 안 되었으니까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시기가 안 되었다라고 생각했냐면, 그것이 1장 9절 하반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학개서 1장 1절, 1장 9절 하반절에 보시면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음이라 라고 지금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직역하자면 너희는 도대체 왜 이렇게 행동하느냐 라고 하나님께서 지금 이 말씀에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들이 무슨 행동을 했냐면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것보다 자신의 집을 짓는데 훨씬 더 많은 열정과 우선순위와 삶의 방법을 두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학개서 1장 5절과 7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두 번이나 말씀하시죠. 너희의 행위를 살펴보라고 하나님께서 두 번이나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삶의 행위를 살펴보라는 말씀은 너의 삶의 그 결정들이 맞는지, 삶의 방법들이 지금 맞는지, 너희들이 선택해온 그 과정들이 맞는지 한번 찬찬히 살펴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들이 16년간이나 성전 건축을 멈춘 이유는, 첫 번째 이유는 외부의 압력 때문이었지만 두 번째 이유는 자기 자신의 내부의 욕구 때문이었습니다. 이 두 가지 이유가 이들을 성전 건축을 중단하게 만든 것이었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저와 여러분은 무엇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과 부르심을 따라가는 것에 중단하고 멈추는지 우리는 반드시 살펴보셔야 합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유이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학개 선지자의 예언을 통해서 이들이 다시 성전을 건축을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약속해 주십니다. 그게 학개서 2장 4절과 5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가 같이 한번 학개서 2장 4절과 5절 말씀을 읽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아멘. 여기 4절과 5절 말씀 보면, 특별히 4절 말씀 보면 다시 건축하기 시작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 세 대상한테 하나님께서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라고 오늘 성경에 기록하고 있는데, 이 말씀은 여호수아서 1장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 것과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신 것과 동일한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세 대상한테 스룹바벨과 두 번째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세 번째 이 땅 모든 백성에게 너희는 반드시 강해질지어다 라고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거죠. 그러면서 5절에 너희가 강해질지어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약속해 주시는 것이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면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게 지금 우리 시점에서 봐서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우리 시점에서 보기 때문에 이게 거의 뭐 비슷한 일이겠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게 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 입장으로 봤을 때 이 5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너희가 강하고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하시면서 약속하시면서 약속해 주신 게 뭐냐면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이 여전히 너희와 함께 있다고 했을 때, 이것이 우리에게도 수천 년 전 애굽에서 나올 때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이 약속이 우리에게도 수천 년 전 약속이지만, 여러분 이 학개서 1장과 2장 다리오 왕 제2년 이때를 기준으로 봤을 때도 지금 이 애굽에서 나올 때의 약속은 언제 약속이냐면 무려 1000년 전 약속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이 사람들 입장에서 볼 때는 하나님도 아실 만한 분이, 차라리 세상 최신의 소식들이나 아니면 당시 제국의 최고의 권력자나 아니면 환경을 열어주시면서 약속해 주시면 그래도 시원찮을 텐데, 무려 1000년 전 약속이 여전히 너희와 함께 있다고 지금 너희는 강하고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라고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미국에서 공부할 때 뉴욕을 방문할 일이 개인적으로 좀 있어서 뉴욕을 방문했는데 제가 아는 목사님이 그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뉴욕 뉴저지에서 최고의 입시 코디네이터 분들이 계시대요. 최고의 입시 코디네이터 분들이 계시는데 이 수험생 가족이, 수험생이 이 최고의 입시 코디네이터를 만나려면 한 타임당 한 2시간 내외 정도 서로 상담하는데 한 타임에 $10,000를 지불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 2시간 정도 만나는데 우리 돈으로 $10,000면 1,000만 원이 훨씬 넘는 돈이죠. 여러분, 저는 지금 그분들을 비난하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이 $10,000를 지불했던, 10만 달러를 지불했던, $1,000를 지불했던 그건 하나님과 그분들이 해결해야 될 일이죠. 여러분, 중요한 건 지금 저와 여러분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떤 소식을 들을 때 훨씬 더 강해지고 두려워하지 않으실 수 있으십니까?
이 낡고 오래된 하나님의 말씀을 보실 때 여러분의 마음속에 강한 마음이 드십니까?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이 드십니까? 아니면 이 세상의 최신 정보와 가이드와 사람들의 지도와 안내를 받을 때 훨씬 더 우리의 마음이 안정감이 있고 강한 마음이 드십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계신 게 바로 이것이죠. 여러분, 이 이스라엘 성전을 다시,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건축하는 자들에게 무려 1000년 전의 약속이 여전히 너와 함께 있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이사야서 66장 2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너희가 존재한다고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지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존재, 생겨났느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릇 그 말씀에 보면 이사야서 66장 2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으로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돌보시겠다고 분명하게 약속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여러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잊지 말으셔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지금 이 사람들이 무엇을 건축하는 일에 중단했는지를 우리는 결코 잊으셔서는 안 됩니다. 이들은 지금 성전을 건축하는 일을 중단했죠. 16년간이나. 여러분, 성경 안에서 성전이라고 명명되는 세 대상, 세 존재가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첫 번째로 지금 첫 번째 대상은 누구냐면 바로 이 예루살렘 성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성경 안에서 성전이라고 명명되는 존재가 누구시냐면 요한복음 2장 말씀에 보면 누구시죠? 예수 그리스도시죠. 이 성전은 바로 나를 가리켜 하신 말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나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경이 성전을 누굴 가리켜 성전이라고 말하고 있냐면 고린도서 3장 16절에 바울이 답답한 심정으로 말하고 있죠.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왜 알지 못하느냐라고 당시의 성도들을 촉구하고 있죠. 너희가 바로 성전이라고 말하고 있죠. 여러분, 성경이 말이 사실이라면, 저와 여러분이 성전이라면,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은 무엇으로 건축돼야 되겠습니까? 최신의 정보들입니까? 아니면 사람들의 가이던스입니까? 이렇게 살아야지, 이 방향으로 가야지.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것은 저와 여러분은 이 낡고 오래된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와 여러분의 삶이 건축된다는 것을 반드시 잊지 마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에스라서 5장 말씀으로 돌아와서 오늘 5장 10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기 시작할 때 또 방해하는 사람들이 찾아옵니다. 그때 10절 말씀에 보면 너희들의 우두머리가 누구냐라고 질문합니다. 이들한테, 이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그때 11절 말씀에 이들이 뭐라고 대답하냐면 그들이 우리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우리는 천지의 하나님의 종이라 라고 대답합니다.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의 대답이 너무나 감격적인 게 무엇이냐면 우리는 어떤 한 지역만 다스리는 하나님의 종들도 아니고, 여러분, 우리는 어떤 한 분야만 다스리는 하나님의 종들도 아니고, 우리는 온 우주와 천지와 우리 삶의 모든 영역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종이라 라고 이들이 지금 대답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여러분, 오늘 이 저녁에 우리가 공동의회를 하기도 하지만 우리 수능생을 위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우리 수험생 친구들, 하나님께서 이 수능만 다스리시는 분이 아니라 이 수능 이전과 이후에 영원토록 우리 삶을 다스리시는 분인 것을 반드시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삶은 사람들의 최신의 소식이나 정보나 가이던스가 아니라 이 낡고 오래된 하나님의 약속 위에 건축된다는 것을 꼭 잊지 않으시는, 우리 자신이 사람들의 종이 아니라 천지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종이라는 것을 꼭 고백하게 되시는 이 저녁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